아이고 예쁘다. 이거 봐라. <laughs> 반가워요. 탱이도 왔어요.
앉아. 앉아.
절로 가야 된대. 어, 뛴다 뛴다.
빨리 오래. <laughs>
어. 넌 또 왜 그래?
하지 말.
왔다 왔다.
아유.
아까 봤잖아. 난리다.
탱. 오늘 큰아빠 온대, 큰아빠. 같이 마중 나가러 가자. 공항에. 알겠지? 큰아빠 만나러 가자. 쭈꾸미도 공항에 마중 나가러 가자.
아이고 잘하네. 피카소네 피카소야. 또 다른 다른 색깔도 해주세요. 여 웰컴. 솜솜이가 가져갈 거.
인천대교 지나왔습니다.
지나왔습니다. 인천공항 처음 오지. 올 일이 없지.
해외 입국자 픽업 주차, 픽업 차량 주차 안내, 에이치 원, 에이치 육 십 번 게이트 입장.
아 아 그래 그래 그래. 오케이 오케이. 빨간불이야.
가자. 천천히 가, 천천히. 여기로 지나오나 봐.
여기 보세요. 아이고 예쁘다. 이거 봐라. <laughs> 반가워요. 탱이도 왔어요.
앉아. 앉아.
앉아야 먹는 거야.
손, 손.
아니, 손, 손까지는 너무했다. 그냥 팻말까지 안 되겠다.
아, 손 들어.
장유유서, 장유유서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했죠. 찌바님이시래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방호복 입고 계셔서 그런 것 같아.
무서워서
응.
저희가 다섯 살 위아래에서 틀려요. 무섭죠. 어린애가 하는 애기들 얘들도 마찬가지.
아, 그런가 봐요.
야, 무서워? 가까이 안 가네. 이제 큰아빠 나온대. 다 왔대 이제. 쭈꾸미 다리 왜 그러고 있는 거야?
어, 형이다, 형이다.
Hello.
어, 조금.
팅 누구야, 누구야? 냄새부터, 집 냄새부터 맡는데. 누구야, 누구야?
어떻게?
팅이! 큰아빠, 큰아빠.
안 잊어버렸어?
아, 안 잊어버렸어요.
여우도 왔어?
<laughs> 여우도 인사할 거야.
오,
좋아, 집에 가자. 아, 네. 우리도 따라가자. 절로 가야 된대. 어, 뛴다, 뛴다.
가자, 가자.
어디, 어디로 가야 돼? 저 끝까지 가야 돼? 와.
빨리 오래.
어, 어. <laughs> 넌 또 왜 그래?
가지 말, 가지 말래. 같이 가야 된대.
아우, 뛰었더니 너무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라. 이놈 새끼들아. 왔다, 왔다.
아유,
아까 봤잖아. <laughs> 난리다.
어휴.
<laughs> 너무 반가워. 너무 반가워. 쪼꼬미는 뭘 보는 거야?
어, 먹을 거 없어.
먹을 거 찾는 거야? 쪼꼬미도 보고 싶었어.
아이, 보고 싶었어.
어휴, 잘 나왔네.
보세요. 여기 보세요. 땡땡땡. 아이, 귀여워.
큰 거부터 가야지.
어.
<laughs> 귀여워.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여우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